안녕하세요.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현지다육이에요. 현지다육에 왔답니다. 이렇게. 이거는 택배가 되니까 이렇게 보시고서는 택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원 이상이면은 택배비 무료고요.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본인이 부담하셔야 됩니다. 그건 말씀 안 하셔도 다들 아시더라고요. 이렇게 전화번호하고 주소하고 좀 오래도록 보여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고요. 오만 원 이하는 본인 부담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서는 예쁜 애들 주문하세요. 이거는 아메치스인데 만 원이래요. 이거 굉장히 오래 묵었는데요. 미인 종류들은 다 좋아하시죠. 색감도 이렇게 같은 만 원이라도 얘는 엄청 좋으네. 어, 색감도 그렇고. 요거는 수영이 요래요. 아메치스가 만 원. 이렇게 아메치스가 만 원. 요건 피치생크림. 저는 이거 찍을 때마다 이쁘다고 맨날 강조하죠. 만 원이에요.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습니다. 이거는 적심 안 한 건가 본데요. 적심 자국이 없는 것 같아요. 있나 없나?
적심한 거.
한 것 같아요? 적심 한 것 같대요. 거의 다 적심했나 봐요. 아, 적심했구나. 적심한 거예요. 요거 피치생크림이 만 원. 원종 자라고사가 가격이 없네요. 원종 자라고사가
이거 철화. 이게 철화.
철화야, 철화.
예, 예. 철화.
아, 원종 자라고사 철화가 얼마예요, 이거?
예. 그거 이만 원?
이만 원이래요. 원종 자라고사 철화. 어, 여기 철화가 됐구나. 생월도 많고 철화. 여기도 철화, 여기도 철화. 원종 자라고사가 이만 원. 이건 바닐라비스가 만 오천 원. 요게 멀로죠?
응.
멀로가 만 원인데, 와, 목대주, 목대도 있고 얼굴이 굉장히 많네요. 좋은데요? 멀로가 만 원이요? 예쁘다 이거. 요거는 뭔지 몰라요. 삼만 오천 원인데 멋있는데 이거. 저는 이런 애들을 좋아해가지고. 러우 같으죠? 러우. 이름이 없네. 러우 아니구나.
요거는 수련이 이만 원. 멋있죠? 요거는 오천 원. 이름이 없어요. 요거는 론발디 금이래요. 만 원이래요. 론발디 금이 만 원. 음, 요거는 요게 수련인데 만 원. 예쁘죠? 목대도 이렇게 있고 만 원이랍니다. 이건 오천 원인데 이게 뭐지? 말 이름표가 없네 또 이거는. 요거는 홍라위가 삼천 원. 홍라위. 이거는 라우리, 라우리 가격이 없네요. 이게. 이게 삼만 원이었어, 이만 원이었었나 모르겠네요. 이거는. 요거는 마카다미아 이만 원. 목대 좀 보세요. 마카다미아 이만 원. 요것도 마카다미아 이만 원씩이래요. 이거. 요거 이쁘네요. 요거는 홍치아 철화. 홍치아 철화가 오만 원. 이건 오만 원이고 요건 만 이천 원. 홍치아 철화가 오만 원, 만 이천 원. 이것도 만 이천 원. 트럼펫 핑크가 팔천 원. 비트? 비트인가 이게 비트? 블러드? 블러드? 블레드. 블레드래요. 블레드. 실루엣이 삼천 원. 아르젤이 삼천 원. 요거는 자구가 많이 달렸네요. 요 자구가 요건 네 개. 요건 큰데 세 개. 아르제 삼천 원. 오비데리 이거 이쁘죠? 오천 원. 오비데리. 색감이 예쁘죠? 요거는 레드 노블이 오천 원. 아, 이 색이 진짜 예쁘다고. 레드 노블. 샴페인이 오천 원.
샹그릴라 오천 원. 상, 샹그릴라 오천 원. 샹그릴라 오천 원입니다. 이거 오천 원. 이건 샴, 샴페인이 오천 원이고, 리틀 장미 금. 여기는 자구가 진짜 어마하게 달렸어요. 자구들이 리틀 장미 금이 오천 원이랍니다. 토리메, 토리멘샤 팔천 원. 약간 얼핏 보면은 그, 아, 이름 생각, 그거랑 비슷한데? 생각이 안 나네요, 또. 연봉이 만 원. 백봉이 만 오천 원. 백봉 만 오천 원. 백봉 만 오천 원. 석연화 만 원. 석연화가 만 원. 흑장미 금이 이만 원. 목대 좀 보세요. 흑장미 금 이만 원. 요거는 모노캐세르 이만 원. 예, 홍대아가하고 비슷한 거. 모노캐세르 이만 원. 아우렌시스가 만 원. 에그린원이 이만 원이래요. 이건 굉장히 막 가득하네요. 꽉 찼어요. 레드 샴페인이 이만 원. 골든 스테이트 이만 원. 이만 원 맞죠? 어, 색감 예쁘다. 황포도가 삼천 원. 황포도가 삼천 원. 요거는 아이보리가 만 오천 원. 맞죠? 만 오천 원. 가격이 말하다가도 좀 틀릴 수가 있어요. 간혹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만 원인데 이게 뭐지? 오, 이거 예쁘네. 이름표가 없다는 이만 원인데 상당히 예쁜데 펀킨인가요 이게? 예쁘죠? 이거. 어, 그 라울이 아마 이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라울. 라울. 이거는 골드잼 금. 매직잼. 매직잼 골드 육천 원. 골드잼 금이라고 그랬는데 매직잼 골드 금 육천 원. 이름이 뭐 비슷한 같은 건가요? 이름이?
이거 이름이 없네. 아, 여기 이름 있구나. 스틸 오천 원. 스틸. 스틸 오천 원. 론 에반스가, 론 에반스 이게? 론 에반스 금이구나. 팔천 원. 팔천 원 맞죠? 론 에반스 금 사천 원인데 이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요거는 러스비가 사천 원. 러스비 사천 원이래요. 아, 여기 이름 있을까? 어, 있구나, 이름. 녹비단. 녹비단이 사천 원. 이게 사천 원이래요. 녹비단 사천 원. 모노캐세로 금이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맞죠? 사만 오천 원. 홍포도가 만 오천 원 맞죠? 만 오천 원. 어, 멋있네요. 홍포도가 이렇게 목대 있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오, 멋있어요. 이거는 이름표가 없지만 뭔지 모르겠어요. 파우더 퍼프금이 삼만 원. 삼만 원. 이거는 석연화 금 팔천 원. 이게 팔천 원이래요. 팔천 원. 금이라서 밝은 색도 있고 이렇게 조금 약간 녹이 더 많이 들어간 애들도 있고 여러 가지네요. 종류가. 얼굴이 큰 애, 작은 애, 뭐 다져진 애, 뭐 골고루 있네요. 석연화 금이 팔천 원. 레드카펫 철화가 이만 오천 원. 레드카펫 철화가 이만 오천 원. 집시가 이만 오천 원. 어우, 집시 목대가 뭐 엄청나네. 디스커버리가 삼천 원. 디스커버리가 통통하네 그냥 아주. 디스커버리가 삼천 원. 이거는 실로니카가 사천 원이래요. 이거는 얼굴 두 개짜리도 있고 하나짜리 큰 것도 있고 물이 더 들으네. 실로니카 사천 원. 홍페페가 만 원. 홍페페 만 원. 홍페페 만 원. 홍시가 팔천 원. <gasps> 이쁘다. 아이고 깜찍해. 홍시가 팔천 원. 홍시 팔천 원. 멘토사 육천 원. 이야, 색감이 참 오묘하네요. 멘토사 사, 육천 원. 육천 원.
헤델리가 육천 원. 헤델리가 육천 원. 헤델리가 육천 원. 홍비가 팔천 원. 홍비. 홍비가 팔천 원이래요. 홍비 팔천 원. 모랄비가 육천 원. 이것도 색감이 아주 이쁘네요. 모랄비가 육천 원. 육천 원. 요거는 독일 샴페인이 육천 원. 독일 샴페인이 육천 원. 이건 플로리디티가 삼천 원. 플로리디티가 삼천 원. 삼천 원. 요거는 화이트 아메리카노가 이만 원. 이만 원 맞죠? 화이트 아메리카노. 화이트 아메리카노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니고 화이트 아메리카노가 이만 원. 참 다육이 이름 누가 짓는지 참 대단해요. 방울복랑금이 오만 원. 요거는 소인제금이 만 이천 원. 소인제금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러블리로즈가 만 원. 야, 이거는 음, 서든베리 육만 원. 세상에. 수정이 만 오천 원입니다. 수정 만 오천 원. 수정이 만 오천 원. 하월시아 금이 오만 원. 어우, 예쁘네요. 그때 있던 건 나갔나 봐요. 다른 거 갖다 놓으셨네. 오만 원. 오팔금이 만 십팔만 원. 멋있죠? 그리고 샤포테. 샤포테 철화가 만 원. 아, 십만 원. 내가 이거 자꾸 말을 잘못해가지고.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샤포테 철화예요. 십만 원. 샤포테 철화 십만 원. 요거는 글램핑크가 만 이천 원. 글램핑크 만, 만 이천 원. 마리바가 육천 원. 루비가 사만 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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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파이 선별? 애플 파이 선별이 팔천 원. 이름 어렵다. 애플 파이 선별이 팔천 원. 팔천 원. 이거 두 개짜리도 있고, 요거는 브레이브 육천 원. 브레이브 육천 원.
이건 제이드 핑크가 만 이천 원. 제이드 핑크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글램파이어가 만 원. 만 원이죠. 만 원. 티엠이 만 원. 컴 마리아가 삼만 오천 원. 예쁘죠? 루치아가 사만 원. 마디바가 만 오천 원. 몰게인이 이만 오천 원. 샤이키가 이만 원. 이건 불꽃 오만 오천 원. 불꽃. 홍비가 만 원. 레드에보니 만 이천 원. 오, 예쁘다. 아이보리가 만 이천 원. 프랭크 뭉크가 만 오천 원. 샤프란 블루가 삼만 오천 원. 마왕이 이만 원. 어우, 마왕이 물이 좀 들었어요, 더. 마왕 이만 원. 투나잇이 이만 원. 투나잇 이만 원. 프랭크가 만 이천 원. 만 원, 만 원. 미나가 오천 원. 살로가 팔천 원. 이거 예쁘다, 이거. 살로. 에보니가 팔천 원. 원정 에보니가 삼천 원. 갈리아리가 팔천 원. 블랙킨이 만 이천 원. 흑장미가 오천 원. 흑장미가 좀 더 싸고 블랙킨이 조금 더 가격이 있네요. 달라요, 가격이. 원정 에보니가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거는 레티지아가 만원. 레티지아가 만원. 어, 이게 이만 원. 라울이 이만 원. 이 원종 프리티가 얼마였더라? 원종 프리티가 팔천 원인가요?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사장님이신 줄 알았어. 블루엘프가 팔천 원. 한꺼번에 많이 사가시네. 어머머머, 이거 예쁘다. 어, 꽃이 이렇게 많이 있었어, 이게요? 어머, 세상에.
지금 꽃이 많이 펴요.
신동. 많이 폈네. 야, 예쁘다. 많이 고르시네. 염자를 많이 골라오셨네. 마왕이 팔천 원.
호빗이 없어요? 호빗. 호빗 그밖에 없어요?
팔천 원.
호빗 내가 요런, 요런 사이즈로 갖고 오라 그래 할까요? 꽃피가 있나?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